안녕하세요. 기발한 상상력입니다. 오랜만에 동영상 촬영을 하네요. 요즘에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요즘에는 밤에 아들하고 눈사람 만들기를 하고 있었고요. 여기 비교 크기 감이 좀 오시라고 제가 클레이 옆에다가 10원짜리 동전을 놔뒀어요. 클레이 두 개 뭉쳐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코에다 당근 넣고요. 눈, 코, 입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꾸며줬습니다. 일명 계란 프라이 눈사람인데요. 여기 머리에다가 눈사람 모자를 넣었어요. 그리고 좀 다양한 표정을 이렇게 만들어서 놓았고요. 이건 어제 만든 거, 요거는 아들이 만든 거. 모자도 색칠해서 씌웠어요. 너무 잘했죠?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